손에 땀을 쥐게 하는 레드 립스틱 전쟁인데 과연 이 중에서 가장 지속력이 좋았던 제품은 어떤 건지.
세 분의 희비가 교차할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뷰라벨의 여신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.
지난주 컨실러 편에서 뷰라벨 됐던 제품입니다. 네, 굉장히 발림성이 촉촉하고요.
와.
진짜 예쁘다.
딱 레드 립스틱의 롤모델. 그래서 뭐 모든 연예인들이 다 바른다는 그 립스틱이에요.
굉장히 촉촉해 보이는 질감이네요.
아, 그러네요.
예. 발색 되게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
결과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1위 제품은 3시간 후 색상 지속 개선율에서도 무려 와 112.87%로 놀라운 지속력을 보여줬습니다.
오.
그리고 2위 제품은요, 3시간 후 색상 지속 개선율이 67.93%로 1위 제품에 비하면 거의 절반 수준으로 1위 제품의 지속력이 가히 압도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
차이가 있네.
과연 한수민 그리고 박정인이냐 아니면 안인숙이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6회 뷰라벨 촉촉한 레드 립스틱은 가격에서는 더 비싸지만 압도적인 제품을 보였기에 80번 제품으로 선정하겠습니다.
와. 아, 진짜 오랜만이네요. 아.